안녕하세요. 신촌강서교회 김영호 목사입니다. 오늘은 내 삶의 상처, 예수의 흔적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함께 묵상을 해보겠습니다. 우리는 삶의 모든 일이 통제가 가능하다는 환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 분야에 연륜이 쌓이고 지식이 쌓일수록 목소리도 점점 커지게 되는 것 같습니다. 이건 이렇게 처리하고 저건 저렇게 처리해야 된다 확신을 가지기 때문입니다. 어떨 때는 나보다 못한 한심한 모습을 바라보게 될 때 비난도 하게 되고 냉소도 커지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그런 거만함들이 일시에 사라지는 경험을 하는 순간이 옵니다. 통제할 수 없는 문제를 경험하게 될 때입니다. 가족이 심각한 병에 걸려서 치료를 돕는 사람을 만나본 적이 있을까요? 그동안 의지했던 지식, 학력, 돈, 이 모든 것이 아무 의미 없다라는 것을 고백하게 됩니다. 범죄, 실연, 불합격, 사기, 빚더미에 앉은 사람을 만나보신 적이 있습니까? 자신이 자랑하고 있던 것들이 사라짐을 느끼게 됩니다. 주변을 한번 둘러보시기 바랍니다. 말이 없어지고 생각이 많아지는 사람이 있다면 지금 통제할 수 없는 문제 속에서 고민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도 모릅니다. 바울은 갈라디아서라는 서신을 쓰면서 마지막에 나를 의심하고 힘들게 하지 말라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자신의 가르침과 자신의 삶이 그리스도 안에서 떳떳한 이유를 설명합니다. 갈라디아서 6장 17절 말씀을 보시면 이후로는 누구든지 나를 괴롭게 하지 말라. 내가 내 몸에 예수의 흔적을 지니고 있노라 라고 말씀했습니다. 자기가 참 사도였다라는 흔적이 몸에 있다라는 겁니다. 예수의 흔적, 그것이 바로 무엇일까요? 인기와 부요함과 강해짐이 아니라 굴욕적인 매맞음과 당한 상처들이 온몸에 쌓입니다. 그에게 예수의 흔적이란 고난과 약함이었습니다. 니체라는 철학자가 있습니다. 그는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나를 죽이지 못하는 것은 오히려 날 강하게 한다. 그런데 그것은 틀렸습니다. 그리스도인이 죽을 것 같은 상처를 가지고 있는 것은 오히려 날 더 약하게 만드는 겁니다. 왜냐하면 그래야만 내 스스로 아무것도 할 수 없다라고 고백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다면 삶에 통제할 수 없는 상처를 꼭 하나씩 주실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복음 밖에 있다면 그 상처 때문에 더욱 완고해지고 교만해질 것입니다. 더 강해지려 할 것입니다. 그러나 그 방향으로 가서는 안 됩니다. 통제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오로지 하나님의 은혜만이 우리에게는 필요합니다. 우리는 그 어떤 세상의 것으로도 인생을 자랑하고 자존심을 세울 존재가 되지 못합니다. 예수님께서 채찍에 맞으실수록 신문을 당하실수록 강해지신 것이 결코 아닙니다. 우리를 향한 사랑은 약해짐으로 십자가의 못자국을 지니심으로 이루신 것이었습니다. 상처 때문에 영생이 왔고 못자국 때문에 구원이 이루어졌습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이렇게 고백할 수 있습니다. 이제 나는 상처를 없애는데 인생을 쏟지 않겠습니다. 상처 속에서 강한 척 하지 않겠습니다. 물질, 관계, 성격의 모든 약함 속에서 새로운 묵상을 시작하겠습니다. 통제할 수 없는 내 상처는 나를 예수님 앞에 엎드리게 하는 예수의 흔적입니다. 강해지려고 상처 입힌 자를 욕하고 복수하려 하지 마십시오. 내 상처는 오로지 예수님 안에서만 풀어야 합니다. 그 상처가 나를 예수님께 더 가까이 가게 만든다면 우리는 그 길을 택해야 합니다. 우리의 상처는 오직 예수님의 흔적이 될 때에만 치유되기 때문입니다. 오늘 하루 십자가의 길을 가시며 스스로 상처 내신 주님을 한번 묵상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 예수님께서 우리의 상처를 치유하시는 분이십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고난주간 예수님의 십자가가 나를 회복하는 은혜가 되게 하소서. 두 번째로 삶의 상처가 예수님의 흔적이 되게 하소서. 세 번째로 내가 통제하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께 내어드리는 삶을 살게 하소서. 함께 기도하시다가 일상으로 나아가겠습니다.